방향 설정 능력이라고 있어요. 자, 이 손가락이 어떤 손가락이에요?
왼손 엄지손가락.
엄지손가락이요.
왼손 검지라고 해요. 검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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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검 건.
자, 여러분들 방향을 알려줄 때는 이 손가락으로 알려주죠.
내가 어?
이렇게 저쪽으로 가면 돼요.
저 이렇게 알려주세요.
아니요.
화장
아니 이렇게 이렇게 알려주고.
어, 이렇게 알려줄 때도 있어요.
아, 저 이렇게 아니 저 이렇게.
그런데 음, 대부분 이렇게 보면 이 손가락으로 화장실 어디로 가야 돼요?
정답 일.
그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. 그래서 방향 설정 능력은 어떤 거냐면 왼손의 검지, 왼손 검지.
왼손.
그래서 어떤 거냐면 이게 사물을 찾아내는 정보 수집 능력도 방향 설정 능력이에요. 그리고 활동성, 움직이지 않고 활동하는 거 이런 것들도 방향 설정 능력, 어떤 걸 개척하는 감각성 이런 것들도 방향 설정 능력이고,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어떤 걸 하고자 하는 거 이런 것들도 있어요.
뭔가 예민함 높은 거 어떻게 알았지?
내가 방금 써봤어.
그리고 어떤 걸 구상하는 거, 상상력 발휘하는 거 이런 것들도 다 여기 방향 설정 능력이에요. 자, 자, 그 다음 페이지로 또 넘어갈 거예요.